오늘은 공항편을 찍을 거예요. 그때 1편은 공항으로 가는 길을 보여드렸죠. 자, 이제 공항에서 제대로 놀아봅시다. 자, 공항 아주 넓습니다. 자, 저기 롤러코스터가 있군요. 롤러코스터 볼까요? 현정과 추천, oh my god. 현정과 추천해주고 싶은 노래기도입니다. 보세요. 아씨. 갑니다! 오! 아, 돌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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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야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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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점검. 자, 깨끗해졌고요. 자, 저기 롤러코스터가 있는데 그만 타겠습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게 있어요. 더 짜릿한 게 저기. 일로 보여드릴게요. 자, 저기 있군요, 짜릿한 게. 자, 여기 올라가면 짜릿하게 느낄 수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도 아십니까? 짜릿해요. 올라가면, 왜 그래. 저 운전을 잘 못하거든요. 제가 지금, 마지막 코너 다 왔어요. 옥상이거든요. 3층 마지막 지하 주차장에서 저 짜릿한 걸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기서 끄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짜릿한 경험, 짜릿한 와호! 뒤집혔어. 점프, 점프. 자, 가야 되죠. 자, 여기서 코너표가 끝내드리겠습니다. 자, 추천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coughs>